역대기하 26장. 그때 유다 온 백성이 16세인 웃시야를 세워 그의 아버지 아마샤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으니라. 왕이 그의 조상들과 잠든 후에 웃시야가 엘롯을 건축하여 유다에서 복원시켰더라. 웃시야가 치리하기 시작할 때에 16세였고 그가 예루살렘에서 52년을 치리하였으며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콜라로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웃시야가 그의 아버지 아마샤가 행한 모든 것을 따라 주의 목전에 옳은 것을 행하였으며 그가 스가랴의 날들에 하나님을 구하였으니 그는 하나님의 환상들을 깨닫는 자더라. 그가 주를 찾는 동안은 하나님께서 그를 번성케 하셨더라. 그가 나가서 필리스티아인들과 싸워 가드 성벽과 야브네 성벽과 아스돗 성벽을 헐고 아스돗 주위와 필리스티아인들 가운데 성읍들을 건축하니 하나님께서 그를 도우시어 필리스티아인들과 구르바알에 거하는 아라비아인들과 므우님 족속을 치게 하셨더라. 또 암몬인이 웃시야에게 예물을 바쳤으며 그의 이름이 이집트 입구에까지 널리 퍼졌으니 이는 그가 심히 강성하였음이더라. 또 웃시야가 예루살렘에 있는 모퉁이의 문과 골짜기 문과 성벽 굽이에 망대를 세우고 견고하게 하였으며 또 외딴 들에도 망대들을 세우고 많은 우물들을 팠으니 이는 그에게는 저지대와 평지에 많은 가축이 있었으며 산지와 갈멜에는 농부들과 포도원 가꾸는 자들이 있었으니 이는 그가 농사를 좋아하였음이라. 또 웃시야에게 싸움을 잘하는 군대가 있었으니 이들은 왕의 대장들 중 하나인 하나냐의 수하에서 서기관 여히엘과 관원 마아세야의 손으로 계수한 수대로 조를 편성하여 싸우러 나갔더라. 힘센 용사들 중 족장들의 전체 수가 2600이었으며 그들 수하에 군대가 있었으니 30만 7500명이요 이들이 막강한 힘으로 싸워 왕을 도와 적을 쳤더라. 웃시야가 온 군대를 위하여 방패와 창과 투구와 갑옷과 활과 돌을 던질 물매들을 준비하였으며 또 예루살렘에서 기술자들이 발명한 기계들을 만들어 망대와 성채 위에 두고 그것들로 화살들과 큰 돌들을 쏘게 하니라. 그의 이름이 멀리까지 퍼졌으니 이는 그가 놀랍게 도우심을 받아 강성하게 됨이더라. 그러나 그가 강성하여지자 그의 마음이 멸망에까지 높아졌으니 이는 그가 주 그 하나님을 거역하여 범죄하고 향단에 분향하려고 주의 전으로 들어갔음이더라. 그때 제사장 아사랴가 그의 뒤에 들어갔으며 그와 함께 주의 제사장 80명이 들어갔으니 그들은 용감한 사람들이더라. 그들이 웃시야 왕을 가로막고 말하기를 웃시야여, 주께 분향하는 것은 왕께 속한 일이 아니고 분향하기 위하여 성결케 한 아론의 자손인 제사장들에게 속한 일이니 성소에서 나가소서. 왕이 범죄하였사오니 그 일로 왕이 주 하나님으로부터 존귀를 얻지 못하리이다 하니 웃시야가 화를 내고 분향하려고 그 손에 향로를 잡더라.
그가 제사장들에게 화를 내자 제사장들 앞에서 그의 이마에 문둥병이 발하였으니 곧 주의 전의 향단의 옆에 서라. 선임 제사장 아사랴와 모든 제사장들이 왕을 쳐다보니 보라, 그의 이마에 문둥병이 생긴지라. 그들이 왕을 거기서 밀어내자 정녕 스스로도 황급히 나갔으니 이는 주께서 그를 치셨음이더라. 그리하여 웃시야 왕이 그가 죽는 날까지 문둥병자였으며 별채에서 거하였으니 이는 그가 문둥병자였음이라. 그가 주의 전에서 끊어졌으니 그의 아들 요담이 왕궁을 다스리고 그 땅의 백성을 재판하더라. 웃시야의 나머지 행적의 처음과 마지막을 아모즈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기록하였더라. 그리하여 웃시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잠드니 백성이 그를 왕들에게 속한 장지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하고 말하기를 그는 문둥이라 하더라. 그의 아들 요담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